자, 이제 두 번째 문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쌤, 두 번째 문단도 첨삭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구성적인 부분은 문제가 안 되는데
네네.
네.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음,
음.
네.
이 자격증 취득을 통해 목표를 달성한 것이 아니라 지식 함양에 초점을 맞췄다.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그 경북대학교 방문해서 외국인 유학생과 친해졌다. 등산과 여행 갔다. 요건데 <laughs> 이게 괜찮아.
네.
괜찮은데 이렇게 한 어구, 한 무-, 줄도 안 되는 이 행동 노력만 쓰기에는 뭔가 지금 보여주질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걸
아.
아.
뼈대로 우리 지원자가 이렇게까지 초점을 맞추었고 이렇게까지 공부를 했다.
아.
약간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고, 그 다음에 외국인 유학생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등산과 여행을 할 때 특히 이런 짓까지 하면서 내가 더 가까워지려고 했다. 약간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아.
지금 너무 뼈대만 들어가 있고 거기 살이 안 들어간 상태예요. 왜? 글자 수가 부족했겠지.
음, 그쵸.
아, 그렇군요.
음.
두 번째 문단 살펴봤는데요. 만약 인사 담당자라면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음. 이것도 뭐 저는 뭐 육십 점 만점에 오십구 점 구?
오, 꽤 높은 점수인데요?
오, 오, 많이 나왔는데요?
네.
그러면 합격 할 수도 있는, <laughs>
아니, 선생님, 뭐 추석 이후로 무슨 좋은 일 있으셨나요? 갑자기 이렇게 후해지셨어요.
육십 점 만점이 하-, 야, 육십 점 만점이라고 제가 표현했나요?
예.
네.
아, 제가 표현을 잘못했구나. 육십 점이 합격이라면, 백 점 만점에 육십 점이 합격이라면
아, 네.
아, 예, 예.
오십구 점 구라는 거지.
아, 저희는 늘 예전에는 한 오십 점 만점이라고 예전에 많이 하셨어가지고,
아, 네네네.
아, 제가 표현을 좀 잘못했구나.
예, 어우, 진짜.
어.
아,
제가 저번 주에도 제가 이렇게 얘기했었나요?
혹시 저번 주에 또 육십 점 만점에 육십 점이죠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래서 그렇게 막, 막 극찬을 하셨구나. 넌 그
네.
네, 육십 점.
정도는 아닌데 왜 이렇게 극찬을 하시지?
아, 이게 또 이미 일주일 동안 기분 좋으셨을 텐데, 지금.
예, 아니,
<laughs>
육십 점 맞아요, 저번 주는?
예, 어쨌든 합격은 합격이다.
<laughs>
그거는 지난주에 봤던 거는.
네.
근데 오늘은 합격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긴 한데
합격은 좀 어렵다. 음,
부족함이 있다.
그렇다고 뭐 이상하게 쓴 건 아니다. 음.
오십구 점 구, 영 점 일 퍼센트 부족한데 저희가 그 영 점 일
음,
음.
퍼센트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쵸.
그러면은 선생님, 이 두 번째 문단에서 요 부분 좀 고치면은 더 괜찮아지겠다 싶은 문장 꼽아주실 수 있을까요?
음. 그게 이제 첫 번째 문장이고요.
예.
네.
예, 그건 이제 뒷부분에 같이 바-, 저기 바꾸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지식 함양, 지식 함양을 초점을 맞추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떠한 지식 함양에 초점을 맞추어, 좀 이게 특화해야 될 것 같고요.
어허.
그 다음에
아하.
음,
어떠한 자세까지 발휘하면서 공부를 했다, 이걸 추가되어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부족한 영어 실력이라고 했는데 특히, 어, 실무에 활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언어에 대한 부족한 영어 실력을 보완해야 되기 때문에
음,
오.
이런 식으로 표현하셔서 등산과 여행을 할 때는 특히 뭐 그 친구의 어떤 건강 상태와 <laughs> 관련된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했다.
음, 음,
어, 예를 들어서, 예, 예.
왜냐하면 지금, 어, 제약사에 지금 재원을 하니까 약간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는 있겠죠.
네,
오. 아니, 그렇게만 해도 뭔가 그냥 등산, 그리고 뭐 약간 뭐 여행했을 때는 그냥 뭐 놀려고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요렇게 살짝 수정만 해도 어, 아, 이 친구가 제약과 관련되게 영어를 배웠겠구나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음,
음.
네.
자, 이렇게 자소서 첨삭을 해봤고요. 이 모든 평가는요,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 하는 마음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잘 됐으면 좋겠다. 너 취업하면 정말 좋겠다. 자, 홍대강 씨가 저희 프로그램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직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약회사 품질관리 직무는 어떤 자격들을 갖춰야 할까요?
어, 일단은 뭐 지엠피 규정에 대해서 숙지하는 게 좀 더 중요해 보이긴 해요.
네.
기본적으로 우리 지원자가 품질에 대한 어떤 전공이라든지 관련된 기사 자격증도 따긴 하셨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품질 관련된 기사 자격증을 더 준비하는 것도 좀 좋겠다는 생각도 좀 들고, 그 지엠피 교육 과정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긴 시간이 아니더라도
네.
음.
그래도 관련된 부분들은 좀 공부해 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 말씀도 드리고 싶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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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성향으로 볼 때는 이 품질관리 직무는 어떤 분들이 좀 맞을까요?
음. 뭐 꼼꼼하고 뭐
어.
음.
책임감이 있는 것도 중요한데 뭐 특히 제약회사니까 정직해야 된다.
네.
예. 그 왜 그러냐면은 본인이 이제 이 시험법을 바탕으로 이제 샘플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어떤 순서를 다르게 했다라든지
어. 네.
음.
그 다음에 좀 다른 방법으로 접근했는데 결과까지 그렇게 바뀌지 않은 거야.
아.
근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근데 다시 이걸 하려고 하니 시간도 너무 많이 들고, 그리고 잘못했다고 하면 또 상사한테 갈굼을 당한단 말이야.
아.
그러다 보니까 왠지 그런 내적 갈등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절대 양보해서는 안 되는 그런 곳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어떤 직업적인 소명의식을 바탕으로 좀 정직해야 된다라는 거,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거 좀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음. 음.
야, 맞죠. 이런, 이런 얘기는 제가 많이 들었어요.
음. 네.
뭐 세 번 했는데 안 되고 안 되고 되면은 아, 이제부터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음,
이게 되는 게 더 횟수가 많아져야 된다라는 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음,
아. 네.
참 그 멋있는 말인데 기억이 안 나네. 자, 그럼 <laughs> 병주 친구는
음.
네.
지원 직무에 맞게 어떤 부분을 보완하면 좋을까요?
어, 일단은 지원자가 이쪽에 관련된 분야를 나름 그래도 착실하게 준비한 것 같아서 그 내용은 좋은데, 본인이 갖고 있는 게 왜 해당 기업에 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좀 더 정밀하게 연, 그, 연결할 필요가 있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엠피 학습에 대한 거는 꾸준하게 하시면서 좀 더 본인이 이제, 이제 제약회사에 관심이 있다라는 거, 어, 그런 부분들은 좀 더 특화해서 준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그렇게 당부를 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대신 물어주마 시간입니다. 너무 초보적인 질문이라 물어보긴 민망하지만 안 물어보자니 너무 답답하고 궁금한 질문들 우리 세미 씨가 대신 물어봐 주실게요.
네. 네. 질문!
음?
제약회사에 취업을 하려면 전공보다는 관련 자격증이 더 중요하다. 맞을까요?
오?
관련 자격증이라고 해도 직접적인 건 많이 없어요. 음, 그래서 전공이 저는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음. 아, 진짜요?
아, 야, 오늘 다 틀렸네.
다만 전공만으로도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자격증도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 있다.
네.
그래서 뭐 약사라든지 또
네. 네.
네.
이런 분들을 또 우대해준 자격증, 약사 자격증을 또 우대해줄 때도 있고 한데, 어, 두 개가 좀 병행되는 걸 좀 추천을 좀 드립니다.
네.
아, 좀 밸런스가 맞춰져야지 된다는 말씀이시죠?
음, 병행. 네.
네.
자, 이번에는요, 저희가 직접 자소서를 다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쌤이 뽑은 광탈의 원흉은 무엇이었을지 병주 학생이 쓴 자소서 문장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삼 일간의 재정비 시간을 통해 과정에서 즐거움을 찾는 심리색과 외국인과의 활동을 통해 계획한 목표를 이루고자 하였습니다. 오, 강쌤 이거 어떻게 수정하면 좋을까요?
음. 네.
일단 이 문장이 이상한 문장은 아니에요. 음,
네.
네.
얘기하셔도 돼요. 얘기하셔도 되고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음.
음.
동기부여하는 부분, 그리고 나서 대안을 탐색하는 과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동기부여한다라는 측면에 대한 내용이 좀 생략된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들만 좀 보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어, 이게 맞나 모르겠네.
준비되셨어요?
네.
<laughs> 자, 일단 제가 항상 답이 자신 없을 때는 이렇게 좀 앞에 좀 서론을 까는데 어차피 뒤에 내용이 들어갈 거잖아요, 우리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재정비 시간을 통해 동국제약에 들어가기 위해 제게 필요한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자 했습니다.
음.
동국제약에 필요한 부분을 채우기 노력했다?
아, 제가 동국제약에 들어가기에 좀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자 노력했다.
음, 음.
그래서 어떤 부분인지 제 뒤에 설명이 나오겠죠.
오케이, 좋아요. 음,
어. 어, 저는, 저도 약간 비슷한데, 그 제약회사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전공 지식과 영어 실력을 더 길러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어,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 어떻게든 방법을 뭐 찾아나갔다. 뭐, 그- 뭐 약간 이런
오, 좀 더 디테일하다.
음, 음, 음.
느낌. 네.
어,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오, 어.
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내가 이러한 부족한 전공 지식과 어학이라는 것을 왜 하고자 했는 것인지, 내가 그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내가 이걸 극복해야 되는 이유는 뭔지, 그걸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제약회사에서 품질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부분, 내 진로에 꼭 필요한
네네네. 네.
음.
음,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런 어려움이 있더라도 나는 이걸 해야 된다라는 스스로의 어떤 동기부여를 할 수 있었다.
네. 네네네.
그래서 그 대안으로서 난 이런 것들을 찾아볼 수 있었다. 약간 이런 얘기가 들어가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하.
아,
아, 저 또 확인. 회사 이름보다는 뭔가 자신이 들어갈 직무에 관련돼서
네, 네, 네.
음, 네.
어, 이런 거를 채워내, 채워나가게 준비를 했다.
음.
이런 게 더 명확한 대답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야, 오늘도 이렇게 또 저희들도 하나 또 열심히 배워갑니다.
네.
여러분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음.
어, 오늘은 동국제약에 지원한 문병주 학생의 자소서를 저희가 다쓰배이더 해봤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그래도 이 부분 좀 더 유념했으면 좋겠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코로나십구가 정말 많은 거를 바꿔놓은 것 같고요.
네.
네.
어, 기업은 이제 극복을 넘어서서 진화가 이제 결국에는 그 기업의 어떠한 존재 여부를 결정지을 수 있는 요소가 돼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지원자분들께서 극복 경험을 쓰실 때는 극복도 해냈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서 더 강해졌다. 나는 이 극복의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걸 이겨냈을 뿐만 아니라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강해진 사람이기 때문에 하-, 향후에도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업 활동에 있어서도 이슈가 발생했을 때 나 그 과정을 이겨내면서 더욱더 성장할 것이다.
음.
그런 의지를 좀 더 강조해 주신다면 최근에 어떤 트렌드에 좀 더 부합되는 그런 인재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야, 진짜 진화하는 모습, 이 상황을 극복하는
나, 네.
네.
진짜 단대기에서 butterfly로 진화하는 그런 모습을 담아낸 <laughs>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세미 씨는 오늘 어떠셨어요?
어, 저는 제약회사에 대해서 어, 잘 몰랐는데 이렇게 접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그리고 저는 생각보다 높은 점수를 <laughs> 받았다고 생각을 어, 하는데 몇 번만 더 고쳐보시면 합격 자소서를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자소뿐만 아니라 이미 충분히 그리고 의지도 있고
네. 네. 스펙은 네.
음.
어, 정말 문제 해결 대처하는 방법도 뭐 알고
음.
네.
계시기 때문에 다음번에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음.
다쓰배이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서 나만 사랑하지 말자.
기업이 사랑하는 자소서.
다쓰배이더가 가르쳐주마.
잘 됐으면 좋겠다. 너 취업하면 정말 좋겠다.